자, 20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3, 자, AB, BC, CA의 길이비가 1대 2대 루트 2인 삼각형 ABC가 있다. 자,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가 28파이일 때 선분 CA의 길이를 구하시오. 자, 삼각형이 있다. 대충 그립시다. A, B, C라고 하죠. 자, 길이비가 1대 2대 루트 2니까 얘를 P라고 두면 얘는 2P, 얘는 루트 2P가 되잖아. 그지? 자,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가 28파이라 그랬거든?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가 28파이다. 그러면 우리가 사인 법칙을 씁시다. 자, 얘를 세타라고 두자 말이지. 세타. 그러면 사인 세타분의 루트 2p가 얼마라는 거지? 얘잖아. 루트 2p가, 자, 넓이가 28파이니까 파이 곱하기 반지름의 제곱이 28파이라는 거지. 자, R은 그러면 2루트 7 나오죠. 자, 이게 2R이 돼야 되니까 이게 4루트 7인 거야. 자, 사인 법칙에 따라서. 자, 그러면 이제 사인 값만 구할 수 있으면 우리가 이제 이 P 값을 구할 수 있어. 어차피 우리 얘 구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루트 2P가 우리가 구하자는 답이야, 그지? 양변에 곱해주면 4루트 7 사인 세타지. 자, 사인 세타만 구할 수 있으면 돼, 그지? 자, 코사인 법칙을 쓰자. 코사인 법칙. 얘를 가지고. 자, 루트 2p의 제곱은 자, p제곱 플러스 2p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자, 얘랑 얘랑 곱하면 2p제곱 되죠. 코사인 세타잖아, 그지? 여기서 코사인 세타를 구해서 이제 여기다 집어넣을 거야. 사인 세타 구할 거야. 자, 얘가 2p 제곱인데, 자, p제곱 p제곱 다 날려도 되죠? 뭐 5p 제곱 마이너스 4p 제곱 코사인 세타. 자, 얘를 넘기고 얘를 넘겼다. 그러면 4p 제곱 코사인 세타는 3p 제곱이지. 없애버리고 코사인 세타는 4분의 3이 된다는 거죠. 자, 이제 코사인 세타가 4분의 3이라는 얘기는 빗변이 4일 때 밑변이 3이라는 거지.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얘를 구하면 얘가 루트 7 나오죠. 그러니까 사인 세타는 그러면 4분의 얼마? 4분의 루트 7이야, 그지? 여기 이제 4분의 루트 7을 넣어서 곱해주면 되지. 약분해서 없어지고 7이 된다.